안녕하세요, 김산진입니다. 새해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화악산에 왔고요. 일출 보러 왔어요. 일출 보러. 지금 시간은 6시 9분이고, 요 삼거리 쪽에 차 끌고 올라오다 삼거리 정도 쪽에서 차 세워두고 갑니다.
야, 무서운데?
목에다가 액션캠은 목걸이 액션캠에다가 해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안 보여서 길이 위험하니까
자기 이거 잘 잠갔어, 다시.
라이트를 꺼내야겠네요. <laughs> 너무 어둡네. 압도적인 밝음. <laughs> 정상까지 한 5km 정도 걸어야 된다고 하는데 부지런히 가야겠죠. 지금 1시간 반 정도 밖에 안 남아서.
그런가?
원래는 여기를 차를 끌고 좀 더 올라가서 가려고 했는데 길이 눈도 오고 해서
야, 이거.
많이 얼어 있어 가지고
그러면은 내려가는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 문제지.
야, 저기는 아니겠지, 설마 저거? 화악산 저거 아니지?
뒤에 차 옵니다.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저거 와, 못 올라가네.
못 올라가.
못 올라온다니까 미끄러지잖아.
못 오잖아.
아까 다 지나가던데?
그걸
여기부터 괜찮네. 도로가.
여긴 올라오겠다, 여긴.
여기부터 괜찮네.
그러니까 저런데 코너가 위험하지.
아, 저기 썰매잖아, 지금.
아, 땀이 엄청나네요.
눈도 아주 조금씩 오고 바닥도 살짝 얼어있고 경사도 계속 지속적으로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체력적으로 평소 산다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차라리 경사 있는 게 더 나은데, 물론 제가 등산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경사도 19%. 오,
그냥 천천히 가. 이거 어쩔 수 없어. 한 개도 안 되겠다. 한 1시간 넘겠다.
근데 나는 이게 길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
지금 4km 남았대. 4km 남았으면 평소 2로 갔을 때 2시간이야. 평소 3으로 가면 1시간 반.
어?
<laughs> 근데 우리가 평소 4로 갔을 때
4km면은 걸어서 1시간 거리니까. <laughs> 근데 그것도 정상적인 속도로 갔을 때고,
정상적인 속도가 그때 4km.
몇 킬로 남았다고? 4킬로? 너 여기서부터
사실상 1시간 한 2, 30분 가야 된다는 소리니까.
2, 30분. 근데 코스가 이렇게 오르막길이잖아.
그러니까 2, 30분이지.
생각보다 길어요.
그것도 안 멈추고
진짜 안 멈추고
걸어야 1시간 2, 30분이지.
영진이랑 내가 온 속도로 그냥 계속 가야 되는데 지금 이 길이고 이래갖고 더 힘들 거야.
여기서부터 걸었으면은 됐을 텐데.
그럼 당당하게
그리고 경사도도 17도로 계속. <laughs>
지금부터도 계속 정상 더 있을 거라서
저기가 정상인가 보네.
그런 것 같아. 분명.
어? 와, 나 갑자기 애써 외면했던 블로그 후기가 지금 하나 생각나면서
멀려?
화악산에서부터 걷는 거는 못할 짓이다. 아까 저기가 화악산이었는데. 아, 왜 너무 없어.
곰탕인데? 곰탕.
아유, 눈만 있으면 곰탕이냐 우리는. 어떤 사람들은
이건 쌓여면은 참여가.
눈 사이에 예쁘게 쌓여있는 걸 보던데 해 떠가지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잘 뜯어갔어. 그냥 라면이나 먹고 좀 녹이고 가자.
어? 그냥 올라가서 라면이나 좀 먹고
라면 다 가자.
해 뜨는 건 내가 봐서 글렀고 불 꺼도 되겠다 이제.
맞아. 그래도 해야겠다, 라면. 라면
전설의 고향.
아니야, 비스키 영화? 모자에 눈이 다 들어갔었어? 아, 이쁘다, 그거. 그래, 이래야지. 이게 상고대. 내가 흩어줄게. 다 있어. 초코바 줄까, 초코바? 초코바도 있어. 중봉 정상.
아휴, 우리가 몇 시부터 걸었죠 저희? 한 6시 정도부터 걸었지? 아닌가?
맞아요,
우리 6시부터 걸어.
벌써 1시간 반 걸었어 우리?
1시간 반.
개빡세게 걸었네.
개빡세게 건 거야, 이거.
아,
이것도 진짜 쉬지 않고 빨리
완전 고생하고 있어.
저희가 1시간 반을 걸어서 왔는데 중봉 정상까지 0.7km 남았네요.
이거 완전 여기에서
한 30분 더 가야겠는데 그러면? 이게 졸라 뺑뺑 돌아가는 길인 거야. 그러니까 <laughs> 산을 이렇게 뺑뺑 돌면서
이거 어쩔 수 없어. 찾길이니까. 돌면서 가고 있긴 해.
힘들만 하네. 1시간 반을 이렇게 걸었으면. <laughs>
속도 빨리 걸은 거거든요, 지금.
아이고야. <laughs> 휴대폰 보면서 걷다가 자빠졌네. <laughs>
그건 안 되겠구만, 이거.
누나 잠깐만요.
내가 낙보 배울 잘.
바꿔. 내가 5km를 뛰어서 40분 걸리는데, 거의. <clears throat> 정도면 5km 35분인데.
등산로. 그냥 찾길로 안 가고 이제 옆으로 가는 길이 있나 보네.
저 삼각김밥은 뭐야? 산 모양이.
하,
이건 뭐지?
마스코트가 산이네. <laughs>
삼각김밥인 줄 알았어.
근데 일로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네?
야, 여기 무슨 스키장 같아, 스키장. 스키장 같아, 스키장.
거기 아니에요? 길이?
어?
길이 이쪽 아니에요?
아니, 여기라고 들었어.
근데 등산로가 일로 가라고 돼 있잖아.
거기에 차를 또 댈 수 있는 데가 있나 보다.
맨날 가려.
빼야 이렇게.
야, 0.2km밖에 안 남았네.
200, 200, 200.
200m만 걸어가면 되네.
아, 저 지워져 있는데?
장갑 안 껴도 돼?
0.2인데 0.2인데 지워져 있어.
어, 이지우면 돼. 나 이거 좀 갖고 가게. 어, 거기 내려놔. 거기. 우와! 근데 이 철봉도 이거 아이젠 끼고도 갈 수 있는데?
왜 잘 떼졌나? 이게 왜 이래? 아, 뒤집었나? 한번?
아, 손이 아프니까 뭘 할 수가 없어.
한번 해줘봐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손 시려.
아, 맞네.
자, 가봅시다. 200m만 가면 됩니다. 빡세게.
아, 뒤에 장갑 보내주다가 까먹었어.
아이고, 스탬플러 구간이네.
난 사실 저 장갑이 활동적이긴 한데 누구도 남았어요.
<laughs> 경사가. <laughs>
야, 이거 사냥 코스네.
이건 아이젠 안 하고는 못 가는데. <laughs>
차라리 눈이 이뻐가지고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와, 경사 장난 아니다. 씨. 경사 유의해서 오세요. 스탬플러도 있고 구간이 빡셉니다.
많이 가야 돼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를 왜 못 믿겠지?
아니야, 눈빛이 흔들리시지 않았어. 나 항상 눈빛을 보거든? 오늘 되게 흔쾌히 대답해 주셨어.
아유, 이 호치 스탬플러 뭐야 이거 씨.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한데.
우와. 우와.
안 보여. 힘들어. 그래서 내가 체력을 키워야 되는. 아이고, 힘들어라.
화악산 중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446m 정도 되고요. 영상으로 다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곰탕이라서 경치가 보이는 건 아니지만 예쁘긴 합니다. 이제 라면도 하나 먹고 하산해 보겠습니다. 아우, 뜨끈뜨끈하니 좋네요. 이거 경사 봐요, 경사. 어마어마합니다. 내려가는 거 봐. 아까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왔냐? <laughs> 여기가 아까 그 호치케스 구간이라 그랬나?
사람 살려.
이제 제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리가 길어서 다행이야.
몸을 돌려서 가야겠네요. 오우씨, 무서워.
약간 뒤로 가.
뭐야, 나 찍는 거야?
내려가실 때 뒤로 돌아서 한 발 한 발 끈 잡고 조심조심 내려가시면 됩니다.
있어요.
바로 앞입니다.
300m 남은 거 아니야?
어? 300m 아닌데 진짜 한 100m?
네, 진짜 금방이에요.
내리막이라고 그냥.
아니야, 진짜 금방이에요, 진짜.
저희는 거짓말을 안 해요.
좀 험해서 그러지 거짓말만 안 돼요.
저희 거짓말 안 해요, 진짜예요. 저희는 팩트 폭력가라서.
끝까지 거짓말하네.
<laughs> 아니, 진짜 바로 앞인데.
진짜인데. 험해서 빨리 못 가는 것 뿐이지 가깝게 가까워.
아, 남쪽이
해 뜬다.
아니, 이 새끼야!
야, 이놈아, 왜 이제 또?
너 씨, 내 올해.
야, 내 반이나 내려오니까 이제 또, 근데 들어간다. 구름 사이로.
야, 그거 넣으면 안 돼. 내가 저거 욕하고 절대 못 가.
그 영상에 담아있다.
죄송합니다.
절대 안 돼. 내가 편집하면 안 된다.
이 길을 걸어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올라와서 몰랐는데 빙판길에 눈길이네요. 아우, 경사가 심한 건 아니에요. 10도 정도 경사인데 굉장히 힘듭니다. 올라갈 때 시간을 또 많이 썼다 보니까 다리가 허벅지나 이런 데는 하나도 안 아픈데, 제가 이제 옛날에 살이 좀 쪘을 때 후천적으로 평발이 좀 아치가 무너져서 후천적으로 평발이 돼가지고 오래 걸으면은 발바닥이 좀 아파요.
지금은 그래도 살도 좀 많이 빼고 아치 회복하는 운동도 하면서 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목표하는 몸무게에는 도달하지 못해서 지금도 다이어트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아직은 이 정도까지 오랫동안 산행을 하면은 좀 아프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길이라서 조금만 더 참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눈도 그쳤고 바람도 안 불어서 기분이 되게 상쾌하고 좋네요. 좀 아쉬운 거는 해 뜨는 거를 못 봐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정상에 가서 눈꽃도 보고 그런 걸 봤으니까 조금 그나마 위안을 삼아 봅니다. 저희가 산행을 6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9시 53분이에요. 이제 거의 아까 주차장 중턱에 있는 주차장을 지났으니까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산을 해서 크루들이랑 집에 가서 오늘은 새해 첫날이니까 떡국도 끓여 먹고 하기로 했어요. 배가 정상에서 라면을 먹었는데도 이제 내려가니까 또 배가 고프네요, 점점. 원래 계획은 정상 밑에 200m만 걸을 수 있게끔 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다시피 길에 눈이 쌓여 있죠? 그래서 차를 저 밑에 놔두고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산행을 좀 오래 했습니다.
보통은 요 길로 오기보다는 강원도 쪽에서 등산을 많이 한다고 해요. 화악산은. 나중에 좀 날 좋고 좀 맑은 날 있으면 이쪽 길 말고 강원도 쪽에서 올라오는 길목으로 해서 한 번 더 산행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번 연도에는 한 5월 정도 해서 설악산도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대청봉을 굉장히 좀 어릴 때 올라갔어 가지고, 대청봉을 좀 어릴 때 올라갔어서 나이 들어서도 조금 올라가 보고 싶어서 5월 달에 계획을 좀 하고 있고, 이번 연도에는 지리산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2월 달쯤 크루들이랑 소백산 산행도 지금 예정이 있어서 소백산은 조금 힘들다고 해가지고 가기 전에 지금 이렇게 자주 등산을 하면서 체력도 지금 키우고 있고요. 목표는 저도 제가 지금 몸무게가 거의 키가 181인데 몸무게가 지금 한 90kg 후반 정도 됩니다. 한 2월 달에는 90 초반까지 몸무게를 좀 더 빼야 될 것 같아요. 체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조금 힘든 거 보면 조금 더 무게 감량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와, 산 진짜 깊다. 씨. 보여? 산 깊은 거?
멋있네. 근데
와.
되게 멋있다. 새소리가 들리니까 되게 기분이 좋다. 어? <laughs> 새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데?
<laughs> 기가 막혀서 안 들리네. 좋네.
되게 상쾌한 느낌이 드네.
아침은 아침이야.
좋은 산행이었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체인 벗고, 싣고 집에 가서 맛있는 떡국 점심으로 먹으면 될 것 같네요. 가는 길에 차만 좀 안 막혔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주말에 또 등산 가게 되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